네, 상식과 원칙, 정의를 위한 진실을 찾아 지금 고발하러 갑니다. 네, 오늘도 사회를 맡은 최성욱이고요. 오늘도 뭐 잘생긴 총장님 그리고 변호사님 자리하셨습니다. 최근 열풍을 몰고 있는 이 겨울왕국 2. 저도 뭐 우리 아이들 때문에 뭐 예고편부터 안 볼 수가 없었는데, 자, 이 뜨거운 이 열기만큼이나 저희 변호사님이 또 그 옷을 입고 오셨어요. 야, 울라프 함께 동반 출연했습니다. 야, 이거 박수 나와야 돼요. 야, 귀한 몸 오셨네.
<laughs> 딸과 엉플러스 원으로 샀습니다.
<laughs> 네. 역시, 예, 역시 딸을 사랑하시다 보니까. 자, 이렇게 뜨거운 열풍을 몰고 있는 겨울왕국이 이 영화 인기뿐만 아니라 또 월트 디즈니가 이 독점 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 위반 등으로 고발을 당했습니다. 자, 과연 어떤 이유로 고발 조치가 됐는지 우리 총장님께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총장님, 어떤 그 내용으로 고발 조치가 됐는지 좀 소개를 좀 해주시죠.
올해가 이제 우리 대한민국 영화 100주년이거든요. 100년을 맞이하는데, 그걸 떠나가지고 우리가 영화 사업이 진보되는 것보다 굉장히 침체를 겪고 있고, 그 와중에 이제 겨울왕국 2 같은 경우 너무 지나치게 스크린을 많이 독점하지 않냐, 그런 의미에서 고발을 하게 됐습니다.
네.
특히나 그 문제에 대해서 이제 말씀들을 많이 하는데, 어벤져스 같은 경우도 제가 알기로는 뭐 70%, 그리고 우리나라 영화로서는 뭐 극한 직업, 그 다음에 얼마 전에 그 영화 했지만은 기생충, 이런 것도 70%를 넘지 않은 걸로 봤는데, 지금 겨울왕국 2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스크린 점유율이 한 80%, 88% 이상 되고, 그 다음에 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우리나라 이 영화 겨울왕국을 방영하면서 오전, 옛날 말하면 조조 시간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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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예. 네네.
오전하고 저녁 12시 넘어서 그때만 상영을 걸 수가 있지, 그 중간에는 전혀 걸 수가 없었어요.
예. 자, 이게 그 비단 그 겨울왕국뿐만 아니라 기존에 우리 그 이 국내에 많은 이 팬들을 보유하고 있는 해외 영화들이 들어와서 그렇게 독과점을 했다라는 말씀이신 건데, 자, 그렇다 그러면 88%의 스크린 독점, 이게 지금 뭐 스크린을 독점해가지고 한국 영화를 못 걸게 만들었다라는 이런 내용인가요?
꼭 겨울 왕국이라는 영화를 보려고 하는 사람도 있지만은 그렇지 않고 우리 한국 영화를 이제 보고 싶어 하는 사람도 있고 다른 영화를 보고 싶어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 사람들의 그야말로 소비자, 그 사람들을 소비자로 봤을 때 어떤 선택권을 제한을 하는 거죠.
네. 네. 예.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뭐 12시 넘어서 예를 들어서 영화를 보고 나면은 거의 뭐 1시 막 이렇게 11시부터 방영한다 해도 그러면은 1시에 집을 어떻게 갑니까?
음. 음. 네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야말로 영화를 보지 말라는 이야기고, 흔히 말해서 우리가 부동산 투기만 있지만, 투기라고 하지만은 이게 지금 겨울왕국이 17일 만에 우리나라에 상영해가지고 스크린 건지 17일 만에 무려 1,000만 명을 돌파했어요.
네. 음. 네. 네. 와, 네. 17일 만에 1,000만 명이면 엄청난 겁니다.
그러면 이게 투기가 아니고 뭐가 투기입니까?
네. 자, 그런데 이거를 자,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지금 고발된 취지 내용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고요. 자, 그렇다면 법률적으로 이게 지금 독점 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 위반이 적용이 되는지 우리 변호사님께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변호사님 어떠십니까? 지금 취지를 쭉 말씀해 주셨는데.
공정거래법 거기서 이제 적용을 받으려면은 시장 지배적 사업자가 돼야 되는데 거기서는 이제 일정 거래 분야에서 시장 점유율이 한 사업자 50% 이상인 경우는 시장 지배적 사업자 추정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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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거 같이 특정 기간에 뭐 스크린을 70% 80% 점유했다고 해서 그거를 시장 지배적 사업자로 볼 수 있는지 조금, 왜냐면 이게 지금 시장 지배적 사업자 판단하는 게 대부분 연간 매출 기준으로 이제 해서 하거든요.
네. 음. 아.
왜냐면 이게 특정 시기에 상품 판매가 쭉 올라갔다 해서 그 사람을 시장 지배적 사업자로 해서 규제를 하기는 좀 적절하지 않으니까.
예, 예. 예. 음.
그래서 그 이 디즈니 같은 경우에 단기간에 스크린 점유율이 높은 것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연간 그 상영극장 점유율이 어느 정도 되는지 그런 거를 감안해서 아마 공정거래위원회에서 판단할 것 같습니다.
네. 음. 아, 그러니까 지금 변호사님 말씀은 단순하게 그냥 스크린을 독점했다, 이렇게만 접근하기보다는 과연 그들이 시장 지배적 사업자이냐, 이거부터 이제 먼저 판가름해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네, 근데 이제 그 판단을 보통은 이제 연매출에서, 그러니까 그 거래 분야의 총 매출에서 차지하는 부분이 50% 되면 이제 하는데, 그 영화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뭐 길어야 한 달 안 넘지 않습니까?
네. 네. 예. 네. 예. 아, 그렇죠. 요즘 굉장히 짧아졌죠.
예, 예, 예. 뭐 2주만 넘어도 옛날 영화가 돼버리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디즈니 같은 경우에는 짧은 기간에 7, 80% 뭐 스크린 다 독점하고 어쩌면 치고 빠져나갔단 말이에요.
네. 음.
그러면 그것도 시장 지배적 사업자로 볼 건지 그건 아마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선례가 없어서 새롭게 판단을 해야 될 겁니다.
네. 음, 음,
지금은 대부분 사업자들이 뭐 연간 상시적으로 사업 활동을 하기 때문에 연간 기준으로 이제 하는 게 맞는데 영화 산업은 조금 다르게 봐야 되지 않나 싶기도 해요.
음, 음, 음. 아, 그럼 이제 하나 더 여쭤볼게요. 그러면 이 독과점을 못하게끔 법률적으로 이렇게 지정을 해놓은 게 있을까요? 네.
만약에 시장 지배적 사업자가 되면은 그 영화 같은 경우에는 한 영화가 뭐 8, 90% 해버리면 다른 영화들이 스크린에 못 걸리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러면은 유통시장에 참여가 제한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재를 받을 수 있죠.
아,
변호사님 말씀하신 게 이제 법률적인 건데, 이제 독점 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에서 우리가 지적했던 부분이 여기에 3조 2항이 있어요.
네.
그게 뭐냐면은 부당하게 경쟁 사업자를 배제하기 위하여 거래하거나 소비자의 이익을 현저히 저해할 우려가 있는 행위.
네. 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한 스크린에 보면은 지금 겨울 왕국 같은 경우는 뭐 우리나라 극장이 약 430개 정도 됩니다.
네. 네.
거기서 극장당 6개 스크린, 전국의 스크린 10개 중 9개를 걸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한 개밖에 스크린을 할애를 안 했다는 거죠.
음, 음,
그 우리나라 영화에.
네.
그렇다면은 아까 말한 대로 소비자 이익을 현저히 저해할 수 있다.
네.
그러니까 그걸 보고 싶어하는 사람들한테 못 보게 한 거 아니냐. 이제 그런 관점을 많이 참고했고, 이제 그 아까 변호사님 말씀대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공정위에서 어떻게 평가를 하느냐에 달려 있겠죠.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비근한 예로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이 지금 뭐 유럽 같은 경우, 프랑스 같은 경우는 법에 의해서 극장이 30% 이상을 걸 수 없게 돼 있어요.
네. 어,
그러니까 10개 상영관에 2개에서 3개 이상을 잡으면 유법으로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지금 허리우드 월트 디즈니가 있는 미국에서도 30%를 넘는 것을 독과점 해친다, 시장을 해친다로 보고 있거든요.
어, 네. 네.
그게 이제 언제부터냐면 1948년에 그 파라마운트법이라 해가지고 수직계열화 방지법을 도입함으로 인해서 1948년 이후부터는 못하게 돼 있어요.
예. 네. 야.
그러면 가까운 동양에서 일본을 보면은 일본은 뭐 영화사 그 도에이 소치 쿠이 이런 이게 이제 일본에서 세 군데가 가장 큰 배급사인데 일본은 이미 그 자기 영화를 만들면 그 자기 극장 체인점밖에 못 걸게 됐어요.
크기. 예, 예, 소치쿠. 네. 음.
그러니까 3분의 1밖에 못 걸죠. 그러니까 30%를 넘을 수가 없고 저희가 이제 이게 주안점을 두고 있는 게 이렇게 뭐 월트 디즈니나 외국 영화가 이렇게 상륙해 가지고 이렇게 지배적으로 계속 갈 때 지금 영화 전체적인 영화 사업이 망가진 나라가 하나 있어요.
네네. 네. 음. 네.
그 전까지는 아주 유명한 나라, 그 나라고 그 영화 사업, 문화 사업이 굉장히 융성했던 데인데 홍콩이 영화가 완전히 전멸됐습니다.
어딜까요? 네. 네. 아.
영화 지금 예, 이런 거죠.
아. 그 중에 이유가 이런,
스크린 독점으로 인해 가지고 장기적으로 그게 계속 벌어지는 상황을 막지 못해 가지고 지금은 뭐 홍콩 영화사 같은 경우 거의 전멸이죠.
아. 네. 아, 네.
그런 상태에 있기 때문에 우리라고 해서 그것을 간과할 수가 없는 거죠, 지금.
음. 자, 그렇다 그러면은 지금 뭐 유럽이라든가 가까운 일본의 경우에 비해서 그러면은 이 88%의 이 독점이라는 게 엄청난 수치인데요. 지금 이제 총장님 말씀으로라면 우리 한국 영화가 오히려 더 많은 이 관객들, 그러니까 소비자로 본다면 소비자들에게 많이 노출이 돼야 보여질 텐데 그 노출 기회 자체가 줄어드니까 너무 이제 그 단기간에 이 헐리우드 영화만 인기를 얻는 거 아니냐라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예.
자, 그러면 이제 법률적으로 한번 여쭤볼게요. 사실 이제 그 자유경쟁 시대다 보니까 사실은 제품으로 치면 인기 있는 제품을 점주들은 더 많이 올려놓고 소비자들이 많이 사가게 하고 싶은 심리가 생길 거잖아요. 그럼 이 부분은 지금 유럽처럼 저희가 하지는 못하고 있는데 이걸 법률적으로 접근했을 때 과연 그 극장에서 이 멀티플렉스에서 그렇게 많이 걸어줬을 때 이 문제가 될 수 있을까요? 이 부분이 어떻습니까?
예.
네.
그러니까 그 영화 같은 이런 문화 뭐 상품이라고 좀 그런데 이런 부분은 공산품과 달리 그 문화의 다양성을 보장해줘야 됩니다.
네.
그리고 각 나라의 고유 문화도 있는 거고 이게 뭐 자본력으로만 따지면 헐리우드 영화로 그냥 짝수리가 되는 거죠.
아, 예, 예.
뭐 <laughs> 그거 뭐 누가 따라잡겠습니까?
아, 아,
<laughs> 뭐 수천억 들여서 만든 영화하고 <clears throat> 우리나라에서 많아봐야 뭐 500억 들여서 만든 영화하고 뭐 맞붙으면 게임이 안 되죠.
네. 예. 음,
그래서 우리보다 훨씬 더 잘 사는 프랑스 이런 나라도 그렇게 독점 못하도록 여러 가지 방치를 두는데 크게 그 제재 조치를 할 수 있는 게 스크린 쿼터제 지금도 시행되고 있는 거 하고 스크린 상한제 요즘 문제되는.
네네. 네네.
그래서 스크린 쿼터제는 지금도 법에 있어요.
음, 네.
그 영화 및 비디오물 진흥에 관한 법률 보면은 연간 상영일수 5분의 1 이상은 한국 영화를 걸어라.
예. 아, 연간으로.
연간으로. 그러니까 이것만으로는 이런 겨울왕국 2 이런 걸 못 막는 게 연간으로 하다 보니까 뭐 날짜도 뭐 비수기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네요.
영화도 그때 하거나 아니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새벽이나 밤늦은 시간에는 한국 영화 걸고 나머지 그 뭐냐 황금 시간대는 전부 잘 나가는 영화.
음, 네. 예. 네네.
그래서 피해 갔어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최근 이제 영화계에서 계속 요구하는 게 아예 상시적으로 한 영화가 일정 비율을 못 넘게, 그래 예를 들어 50% 이상은 못 걸게. 한 영화 극장에서 스크린이 10개다.
음,
그럼 아무리 잘 나가는 영화도 5개 이상 못 걸게 하는 거를 그 법안을 지금 개정안은 올라와 있는데 이게 심의가 전혀 안 돼요.
음. 아, 야, 네.
이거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아니 그 미국 디즈니사도 이해관계가 있지만 우리나라도 요즘 영화가 자체가 워낙 고비용 구조로 돼 있어서 이게 영화 우리나라에서 영화 만들어서 1,000만 이상 안 되면 사실 뭐 적자거든요.
네. 음, 네. 네.
그러면은 우리나라 영화도 개봉하자마자 8, 90% 걸어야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장기간 오래 가는 것보다는 빨리 해서 이 관객들을 모아서 뽑아내야 된다는 거네요.
입소문 나게 하고. 그러니까 1,000만을 모으려면은
음.
한 2, 3일이면 승부가 나요. 개봉하고 나서 2, 3일 지났는데 지지부진하다 그런 건 빨리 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마 멀티플렉스 영화 보시면 소리 소문 없이 그냥 나 친구가 그 영화 괜찮다고 해서 그 다음 주에 딱 갔더니 없어지는 경우 많아요.
네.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 영화 보려면 전국 찾아가지고 보면 몇 군데 없고.
맞아요. 예. 근데 사실 저도 그 생각이 드네요. 이거는 모르겠어요. 우리 총장님께서 고발한 취지와는 사뭇 다를 수 있는데 제 생각에는 만약에 재미가 있어요. 주변에서 이 영화 꼭 봐야 돼. 추천이 막 들어와. 근데 극장을 갔는데 막 그 극장이 너무 비좁고 또 기다려야 되고 이러면 사람들이 불만을 또 제기할 거란 말이죠. 그래서 미리 이렇게 깔지 않았나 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저처럼 어떠세요?
아까 이제 그 변호사님 말을 더 추가를 한다면은 우리나라 이제 영화 감독 분들하고도 이제 이야기를 해봤는데 우리나라 통상적으로 100억 이상 투입을 해가지고 그 영화를 걸었을 때 최소한 관중이 500만 정도가 들어와야지 똔똔으로 봐요.
예. 네. 예, 예. 와, 최소 500만. 와.
그러니까 그 아까 말씀하셨듯이 1,000만까지 가면은 이제 엄청난 좀 수익이 나는데 거기에 또 우리 그 기존적으로 영화표가 10,000원으로 쳤을 때 뭐 문화진흥기금, 세금 뭐 이거 뛰다 보면은 저희가 뭐 예전에 저희가 검토해 본 결과 이익이 한 3,000원밖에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예. 예. 네. 네. 아. 10,000원을 놓고 봤을 때 여기저기 떼고 나서 3,000원이요?
어, 예. 그래서 그거에 과연 그 다음 영화를 찍거나 영화인들이 영화를 만들었을 때 독립영화를 만든다든가 이랬을 때 도움이 되느냐?
와, 네. 네. 음, 음,
안 되는 거죠. 왜 안 되냐면 문화진흥자금을 그 많은 뭐 지금은 모르겠습니다.
음.
예전에는 한 25% 정도 뛰었거든요.
네.
그럼 그게 어디로 가냐 이거예요.
아, 네.
그게 만약에 정상적으로 영화 사업에 투입이 전체적으로 다 된다면은 지금 이런 시점까지는 도달하지 않았지 않느냐.
음,
아, 그렇게 보는 거죠.
음. 그러니까 영화에 좀 더 이제 계속해서 선순환이 돼서 그 영화가 또 발전하면 자연스럽게 우리가 이렇게 독과점 당하는 일이 없지 않겠느냐 이런 말씀이신 거잖아요.
네, 그리고 아까 그 변호사님 말씀대로 지금 입법기관에 그게 올라가 있는 게 이제 우상호 의원이, 민주당 우상호 의원이 올린 건데 아직도 뭐 계류 중에 있고 전혀 그게 뭐, 통과될 그런 기미는 보이지도 않고.
그렇죠? 네. 네. 아, 네.
그러니까 이제 영화인들이 뭐 자기 밥그릇 차지하려고 저런다.
음, 음,
국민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사실은 그게 아니거든요.
음,
그 내부적으로 그런 걸 자세히 알면은 알아보면은 그런 속사정들이 있고.
음,
그래서 과연 뭐 이렇게 가가지고 얼마나 우리 영화 그다음에 기존의 어떤 문화를 지킬 수 있을까?
음, 음,
그것도 이제 의심스러워지는 거죠.
음. 자, 그러면은 혹시 저는 이제 사회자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월트 디즈니를 놓고 보면 엄청난 자금력의 이 영화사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사실은 그 매수를 할 수도 있잖아요. 암암리에 멀티플렉스를 딱, 예, 점주를 모아놓고, 자, 우리 거 이번에 암암리에 이렇게 해주면 얼마에 좀 배당을 더 주마, 수익을 주마, 이렇게 해서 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예, 예,
근데 어차피 극장 쪽에서는 이제 보통 통상적으로 그 저희가 고발을 했을 때도 기자들이 그 이야기를 하는데 극장이 갑이고 배급사가 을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는데 천만의 말입니다.
네, 예, 예, 네, 네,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거대 자본으로 들어온 월트 디즈니 같은 경우는 요번에 이제 지난번에 어벤져스가 월트 디즈니 걸로 알고 있어요.
음, 네, 예,
그러면 어벤져스 때 만약 그때 당시에 이렇게 영화 몇 개 걸어라.
예,
근데 안 걸은단 말이에요.
네, 예,
우리는 한국 게 더 좋으니까 한국 것을 10개를 기준으로 했을 때 5개를 걸고 5개를 걸겠다.
음,
근데 월트 디즈니 입장에서는 9개 걸어라.
음,
근데 5개밖에 안 걸었단 말이에요.
네,
그럼 요번 같은 겨울왕국 들어왔을 때 너희 배제.
그러면 이제 장사 못 하는 거죠.
그럼 쫄딱 망하는 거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월트 디즈니나 우리나라 특히 이제 CJ 뭐 롯데 뭐 어?
음. 음. 메가박스.
이런데 메가박스 같은 경우 이게 갑이지 어떻게 영화사가 갑이 되겠습니까?
예. 음. 음.
불가능한 이야기죠.
음.
영화사가 갑이 되는 경우는 거의 이제 그 소규모
음.
그 영화 배급사나 아니면 독립영화 이런 쪽이겠죠.
음. 네. 음. 그러면 어쨌든 간에 이제 이 말씀하신 월트 디즈니 같은 경우는 워낙에 큰 영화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든 저렇게든 갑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될 수밖에 없겠네요. 그죠? 네.
이게 지금 우리 저 변호사님도 잊고 계시지만은 요번에 그 영화는 예전부터 2000년대 들어오면서 영화는 변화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영화가 우리가 보면 15초 광고, 30초 광고 하잖아요. 그 광고를 최대한 늘린 게 영화예요.
음.
그러니까 영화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1만 원을 팔았을 때 얼마 수익금이 난다고. 그렇기 때문에 영화 가지고 돈 버는다는 것은 극히 드뭅니다.
네. 음.
예를 들어서 한 애가 예전에 라이온킹이라고 그의 제작비가 400억 정도 들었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러면 그걸 빼려면 2천만 명이 넘어야 돼요.
어마어마해. 예. 근데 우리 관객 수로는 1,000만 2천, 예.
기본이. 근데 거기 400억을 투자해가지고 제가 이제 어렴풋이 지금 생각나는 게 약 2천억 이상을 벌었거든요.
네, 네.
그럼 그걸 뭘로 벌었냐?
예.
봉제 인형으로 벌었습니다. 캐릭터로.
아, 캐릭터 인형으로.
근데 1만 원의 캐릭터 인형 봉제 인형을 판다 해도 그 제작비가 1,000원에서 2,000원밖에 안 돼요.
네. 어, 네.
그걸 뭐 세금 조금 내고 나머지는 다 순이익이죠.
야. 그러니까 아니 지금 보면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지금 캐릭터 사업도 가고 해야 되는데, 자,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이 독과점을 했을 때에 파생될 수 있는 부분이 우려하시는 게 그 부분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뭔가 이제 단순하게 영화만 스크린만 독과점했다라고가 문제가 아니라 그걸 통해서 이 또 자녀들을 두신, 예, 한국 국민들이 또 뭔가 이 소중한 우리의 또 돈을 지불해서 그 캐릭터 인형이라든가 옷이라든가 이걸 또 사게 되니까 그거까지도 지금 염려를 하시는 거죠?
예. 94년도에 이제 미국에 가서 타임 워너사하고 이야기할 때 보니까 시간이 남아가지고 뉴욕에 돌아다녀 보니까 뉴욕에 그 캐릭터 샵이라고 있더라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월트 디즈니 막 이런 식으로 뭐 물건이 50개, 50종류 이상으로 다양하게 있으면서 뭐 컵, 티, 뭐 근데 그게 굉장히 그때부터 활성화됐고 미국도 일본도 굉장히 활성화돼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음,
그리고 우리나라 이제 뭐 제 아들 딸이 이제 코미콘이라고 행사가 있어요.
네.
그 애니메이션이나 만화나 이런 거, 그 옷장, 복장 입고 그게 이제 우리나라 4, 5년 전부터 활성화되어 가고 있는데 그게 그 어른들이 이제 눈살을 찌푸리고 그랬거든요.
네. 네. 음.
저도 이걸 하면서도 야, 너 왜 그러냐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 그런 것들이 좀 많이 활성화됨으로 인해서 다양해짐으로 인해서 그런 것들이 그 애들이 뭐, 뭐라 할까요?
음.
사회적 이탈을 하지 않고 어떤 모임에 가니까 저도 가봤어요.
음.
몇 번 가보니까 좋더라고요.
네. 네, 네, 네.
근데 이런 캐릭터 작품이나 이런 게 정성화되지 않고 있고 우리나라에서 지금 월트 디즈니 같은 경우도 지금 직접 아마 걔네들이 하는 걸로 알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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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매장을 하거나 그 다음에 이 라이센스 같은 건 잘 주지를 않아요.
네, 네, 네.
월트 디즈니는.
음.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뽑아 보니까 이게 이제 인터넷상에서도 그런데 겨울왕국 가지고 뭐 티셔츠, 화장대, 레이스 뭐 이렇게 나오는데요. 노래방 인형 엘사 나오는 거 그게 뭐 38,000원대, 그 엘사 보석 상자 그게 뭐 56,000원대 이래가지고 파는데 그게 상당히 중요한 게 지금 우리 뭐 변호사님도 변호사님이 저거 입고 싶어서 입는 게 아니고 딸이 사줘요 하면 부모 입장에서는 사줄 수밖에 없는 입장이에요.
네. 음. 아, 네. 네, 네.
그래서 얘들을 그래서 예전에 90년대 말에 굉장히 지탄을 받았었어요.
음.
디즈니랜드가.
음.
그런 지탄이 있었는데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왜 이걸 강조하냐면 우리나라도 지금 영화를 보면은 옛날에 시리도 그랬고 요번에도 기생충도 그러고 극한 직업.
네.
근데 극한 직업에서는 그 알고 했나 모르고 했나는 모르겠습니다만 거기서 그 통닭이 나오죠.
음. 음. 네.
광고 효과에 통닭 많이 나왔을 겁니다.
음.
그게 굉장히 인기가 좋았잖아요.
그렇죠. 예.
그게 하나의 상품의 가치예요.
극한직업 같은 경우는 수원 그, 예.
그 무슨 갈비였죠?
갈비통닭.
아, 갈비통닭.
예. <laughs> 왕갈비통닭. 예.
그게 정상적인 거예요.
네, 네, 예.
그러니까 그 갈비 통닭을 먹으려고 극한 직업을 본 사람들은 다 가요.
네. 네, 네.
마찬가지입니다. 요번에 기생충이 같은 경우도 그 영화로만 알려져 있지 실질적인 그런 게 없어요.
자, 그러면 예, 얘기가 길어졌습니다만 정리를 해보면 지금 월트 디즈니의 겨울왕국이 스크린을 과다하게 독점을 했다. 그로 인해서 여러 가지 예, 파생될 문제들에 대해서 총장님 말씀을 해주셨고요. 지금 이제 말씀하신 대로 법률적으로 접근했을 때는 그렇게 이제 그 시장을 지배적 할 수 있는 지배적 사업자이냐 이런 것도 판가름 해보고, 근데 저희가 그냥 단순하게 생각해봐도 그런 지배적 사업자가 <laughs> 될 수 있는 자금력이 있는 회사잖아요, 월트 디즈니는. 네, 그렇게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얘기를 좀 종합해보면요.
지금 이 고발을 이제 월트 디즈니가 당했습니다만 우리가 여기에서 좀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영화를 보시는 우리 관객분들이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이 겨울왕국이 사랑을 받을 때 그늘에 가려서 빛을 못 보고 있는 우리 한국 영화에 대해서도 한 번씩 되돌아보시고, 예, 그래서 우리 한국 영화를 조금씩 사랑해 주신다면 우리가 이렇게 꼭 독과점을 당했다, 이런 말이 나오기보다는 그와 더불어서 우리 한국 영화도 같이 흥행했다, 이런 얘기가 같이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그 헐리우드 영화도 좋습니다만 우리 대한민국 이 한국 영화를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면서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상식과 원칙, 정의를 위한 진실을 찾아 지금 고발하러 갑니다.